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Gotta keep the flame on.
보시면은 현재 INNA가 하고 있는 키키 일 서버는 생성 제한입니다. 생성 제한인 아주 핫한 서버, 사람들이 많은 서버, 인기가 많은 도시 서버에 해당됩니다. 키키 일 서버 생제나 풀어주세요 했는데 이번에 수요일날 첫 대규모 업데이트를 한 다음에 생성 제한을 풀었었어요. 한참 동안 풀려 있었어. 어, 한참 동안 풀려 있었는데 이제 이번에 다시 막힌 거지. 키키 일 서버는 이제 강남 지부장님이랑 이제 알트님, 뭐 여포 오빠도 캐릭이 있는 서버기도 하고, 그리고 키키 일 서버에서 이제 전섭 최초 전설 변신이 나왔다는 거. 그래서 저번에 우리 최초 전설 클래스 등장, 영광의 주인공들이 있는 키키 일 서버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나 세다 쿠폰이랑 전나 팬다 쿠폰 이렇게 두 개 받으셨었죠. 마을에 보시면 전나 세다 동상도 있습니다. 지역 정보 누르고 석상 보시면 이렇게 또 전나 세다님의 석상도 있답니다. 저희 길드원을 보시면 현재 레벨, 길드 레벨 오 레벨, 현재 적대 길드 열네 개, 여기에 길드 순위 보면 현재 일 등, 길드 랭킹 일 등 단독적인, 아니 독보적인 오 레벨, 현재 랭킹 이 등도 삼 레벨인데 저희는 이제 기부를 빡세게 하기 때문에 벌써 오 레벨, 레벨 오가 되면 길드 상인한테서 이제 디펜스 라이포스 방어력 일을 영구적으로 올려주는 skill book을 살 수 있고, 기본 공격력 일을 올려주는 영구적인 이제 능력치를 얻을 수 있는 skill book 두 개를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저희 부길드, 현재 부길드가 랭킹 삼 등 삼 레벨 부길드까지 있어요. 최근에 중립들이랑 싸우기 시작하면서 연합이 또 생겼습니다. 음. 멸공 연합 이렇게 해가지고 멸 중립들 중에서 이제 저희한테 적대적인 감정을 갖지 않고 우호적인 감정을 갖고 계시는 연합 길드도 생겼고, 멸공 이는 같은 노선이에요. 같은 노선, 같은 길드예요. 같은 한 길드인데 이제 기, 하나의 길드에 많은 인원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지금 레벨이 온데도 인원수 삼십오 명까지밖에 못 받아요. 어, 저희 길드 단톡방에 보시면 키키 일 서버 멸공 단톡방 현재 육십오 명이 들어와 있고 상당히 많은 인원을 지금 관리 중이죠. 라인은 이제 저희 멸공 길드밖에 없고요. 통제 지역은 이제 트리아 지역 이상, 트리아 지역 이상 변이체는 통제고 사냥터 통제는 없습니다, 현재. 근데 이제 중립들이 많이 화가 났는지 조율자의 대자, 제, 아, 조율자의 재단 투표를 안전 채널에다가 투표를 싹 다 해버려가지고 현재 다른 채널 변이체, 일 채널 변이체는 통제를 못하고 있죠. 중립인데 이제 캐릭명을 INNA 유튜브로 만드시는 바람에 난 줄 알고 내 캐릭인 줄 알고 중립들한테도 맞고 이제 저희 길드한테도 맞고 중립들한테 말해. 나 중립이다. 나는 멸공이 아니다. 당당하게 말씀을 하세요. 아, 잠시만, 저기다! 자, 키키 일 서버는 말씀드렸다시피 트리아 지역 이상 변이체 통제라고 했는데 저렇게 몰래 몰래 어, 몰래 몰래 오죠. <laughs> 지부장 형님이 단톡방에 치킨 뿌리신 거 당첨된 에리스 오빠께서 뿌링클 잘 먹었다고 또 한마디 코멘트 해주셨네요. 예. 그리고 다들 게임도 빡세게 하시고 보탐도 열심히 하시고 참여율도 좋고 동생들도 착하고 길드원분들이 길드 단톡방에다가 기프티콘도 자주 뿌리고요. 이벤트도 자주 하시고 분위기가 아주 좋다고 가입하고 싶어 하시는 분도 많고 <clears throat> 이제 우리도 월드나 월드나 이제 뭐 그런 거를 생각하면은 이제 초반부터 같이 생활한 길드원들이 많으면 좋으니까 음. 현재 영변 이상, 영변 이상, 그리고 이제 백, 백이, 백 등대, 어, 백 등대까지는 봤습니다. 키키 일 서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희 멸공 길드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목이 너무 아파. 지금 목 나갈 것 같아. 목이 쉴 것 같아. 내일이면 목소리 안 나올 정도로 목이 아파. 아, 이니 아콩님 어서오세요.
목이 아프세요? 그럼 멸공길드 사랑하는 만큼 몸으로 보여주세요.
멸공 길드 사랑하는 만큼 몸으로 하트 하트 사랑합니다. 키키 서버 멸공 길드 따랑합니다.